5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신미날입니다. 예, 흰양이 나타났네요. 예, 신금은 병화를 좋아합니다. 병신합수죠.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좋아하고요. 아주 소극적이면서도 적극적인 그런 사람들이고 자존심이 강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은 흰 옷을 입으시고 서쪽으로 가시고 숫자는 4자, 9자로 쓰시면 되겠죠. 자, 오늘 양날은 뭡니까? 양날은 우리 돼지띠를 만나 좋고, 그죠? 그 다음 토끼띠를 만나 좋고, 말띠를 만나 좋습니다. 양날은 쥐띠를 만나도 안 좋고, 소띠를 만나도 안 좋고, 개띠를 만나도 안 좋고, 같은 양띠를 만나도 안 좋습니다. 자, 신일은 을이를 싫어하죠. 을신충입니다. 그죠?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일을 싫어하고요. 약사, 간호사, 의사, 교사, 교수, 마사지사, 한의사 이런 직업이 좋습니다. 건강으로서는 비염, 축농증, 탈모, 피부병, 관절염이 예, 주의됩니다. 자, 오늘 띠별 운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쥐띠 보겠습니다. 쥐띠, 자, 잠이 온전히 들어와서 확실히 좀 꼬이네요. 그죠? 그래서 약간의 구설수 이별, 그죠? 그래서 오늘 좀 우울해지는 그런 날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만사 좀 조심하십시오. 자, 소띠 볼까요? 소띠 충미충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일은 바쁩니다. 사업, 금전, 예, 뭡니까? 여행, 수술, 예, 앞으로 생각 다 좋은데 오늘 연애와 결혼은 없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도 수군사업이 이루어집니다. 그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같은 연애, 예, 결혼 모든 게 이루어지는 만사 행통의 날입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금전운이 가득하네요. 소득이 가득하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금전, 여행 모든 게 수술 좋습니다. 앞으로 생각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도 오늘 만사 행통이네요. 그죠? 금전, 사업, 매매, 이사 다 좋은데 연애, 결혼이 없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도 소득이 가득하네요. 금전운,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모든 게 좋고요. 예, 그러나 오늘 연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밥마실 나가는 날이에요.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금전운, 예, 모든 게 좋고요. 수술은, 여행 다 좋고 아파트 청약 좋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하하, 오늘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금전운, 예, 모든 여행은 아파트 청약 다 좋은데 연애, 결혼이 없습니다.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드네. 그죠? 행운의 소식이 날아들어오고요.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금전, 매매, 아, 예, 그죠? 건강, 예, 이사, 그죠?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하하, 금전운이 가득하네요. 그죠? 행운의 소식이 날아들어오고요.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연애운, 결혼은, 예, 아파트 청약은 다 좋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도 금전운이 가득하네요. 횡재수가 좀 있네요. 그죠? 오늘 그래서 만사 형통이고요. 금전, 예, 매매, 이사, 학업, 예, 수술, 여행, 예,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연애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도 오늘 소득이 가득하고 만남이 좋고 소개팅 들어는 연애운, 결혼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금전은, 사업은 다 상당히 좋습니다. 예, 수술은 다 좋고요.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